오늘은 중구 운서동에 위치한 깔끔한 지상 3층의 상가주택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대지 면적은 304.제곱미터이고요. 공항철도 운서역에서 도보 10분 이내에 도심 속 전원 생활이 가능한 위치입니다. 1층에 제2종 근린생활시설이 있는 상가주택 준공일은 2022년 7월 25일이며 1층 일반 음식점, 2층 다가구주택 2개 호, 3층은 넓고 화려한 주인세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본 건물 옥상에서 바라본 전경이며 운서역 주변의 스카이라인입니다. 운서역 주변은 역동적이고 그리고 역세권을 조금 벗어나면 바다가 보이기도 하는 운치 있는 도시이기도 합니다. 인천국제공항이 위치해 있는 영종도는 우리나라 최대의 공항도시이며 현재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어 향후 국제도시로서도 손색이 없을 것입니다. 본 상가주택은 역이 가깝고 뒤로는 야트막한 산이 있어 행복한 전원생활을 만끽할 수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주인분이 건축을 하는 관계로 옥상도 실용적으로 꾸며 놓으셨으며 구석구석 어디 한 곳 손 안 간 데가 없어 그야말로 작품 수준입니다. 옥상을 나가기 전 실내도 테이블을 놓아 차 한잔의 여유를 느낄 수 있는 곳이며 주인 세대는 화려하고 실용적이며 보는 이의 마음을 확 사로잡고 있습니다. 상가주택의 내외관은 건축주분의 수준 높은 안목을 느낄 수 있으며 큰 창 사이로 보이는 바깥 풍경은 동화 속 그림처럼 아름답기도 합니다. 실내 인테리어 하나하나 정성이 담겨 있어 행복이 샘솟는 집이기도 하고요. 본 주택은 역에서 가깝고 도시기반시설과 생활편의시설이 잘 갖춰져 도심 속 전원생활을 여유롭고 편안하게 누리실 수 있으십니다.
매가는 18억 8천만원, 1층 5천에 250, 201호 2,500에 90, 202호 1000에 120. 3층은 방 4개, 내부 계단을 통해 옥상 단독으로 사용 가능하며 전세로 임대 시 3억 가능합니다.